후회 없이 사랑했다고 말하게 기다려서 어서 와. 어디든 we're coming together. 아무 걱정하지 마. 잘될 거야 Hello Future. 너를 만나 같이 더 빛나게. We on the way up, we on the way up. 아름다운 시간만 쌓자 yeah. Yeah, yeah, yeah. On our way up.
안녕하세요. 첼체리 체리입니다. 이번에 배울 tutorial 영상은 엔시티 드림의
Hello Future.
Hello Future, 안무는 거울 모드이며 분량은 후렴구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후렴구 안무 tutorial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one이 들어가기 전에 seven에 eight에 다리를 하나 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A자 모양으로 다리를 쫙 벌려줄 겁니다. 자, 요렇게 하고 나서요. 팔은 크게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양손을 쭉 크로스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요거를 N 다리를 하나 들고 다리를 A로 놓으면서 one입니다. One. 자, 요렇게 와서 손이 이렇게 크로스가 됐죠? 얘를 자연스럽게 풀면서 무릎을 살짝 아웃으로 보내주면서 손도 무릎 옆에. 자, 그러고 일어나면서 가슴에 손 대고, 그 다음 왼손은 버리고 오른손 그대로 유지한 채로 몸을 왼쪽으로 확실히 돌려주세요. 자, 그러고 다시 정면 볼 때 왼손이 나타나서 멈춰 포즈를 해줍니다. 자, 그때 무릎은 오른 무릎이 바깥이에요. 자, 이제 어서 와 라고 가사가 나오는데 그때 요 왼손이 왼쪽으로 돌아가면서 어서 와. 자, 요 모양. 손바닥이 왼쪽으로 돌아가서 응, 어서 와. 자, 요 모양을 해줍니다. 자, 그때 오른 무릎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와에 손이 돌아갈 때 무릎은 바깥에서 안으로 요렇게 들어와 줄 거예요. 자, 그럼 동시에 하면 어서 와 요렇게. 자, 오셨으면 왼손은 가슴, 오른손은 밑을 향해서 놔주시고요. 오른다리가 이제 빠지면서 확실히 몸이 다운. 자, 그 다음 왼다리가 가운데로 들어오면서요. 오른다리를 앞으로 차줄 거예요. 요거를 동시에 왼다리가 들어오면서 차요. 차고 오른다리가 다시 감아오면서 오른발, 왼발 정리를 해주시고 상체가 왼쪽 보던 상체가 가운데로 돌아오면서 손을 박수를 이렇게 찹 잡듯이 오른손이 먼저 위로, 오른손 체인지해서 왼손이 위로, 네, 두 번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때 무릎도 하나 정면에서 살짝 in으로 놓으면서 고개도 살짝 안으로 넣어주세요. 자, 여기까지가 A 카운터입니다. 카운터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Seven, 에 한 다리 먼저 들고 이 점프, 원, 무릎 아웃, two, And 왼쪽으로 three, 멈춰. 여기서 무릎은 안으로 손은 돌려줍니다. Four, five. 다음 왼손 가슴에 대면서 down, six. 그 다음 오른발 앞으로 찰게요. 스, 오, 왼, 가운데, 오른손 위로, 에, 잇.
기다렸어 어서 와. 어디든 we're coming together.
다음 파트 들어가겠습니다. 자, 다리는 다시 이제 가운데로 차렷 자세를 해주시고요. 손은 가슴에서 쭉 내려줍니다. One. 자, 그 다음 왼손은 자연스럽게 없어지고 오른손이 계속 내려와서 내 무릎, 내 무릎이 대각선 앞으로 발 뒤꿈치 들고 요렇게 네. 왔을 때 손은 오른손, 오른발을 같이 잡아주세요. 오른 무릎 잡고 안으로 들어갈 때도 손이 그냥 갖다 대는 느낌으로 하나, 둘. 자, 오셨으면 다시 오른발이 바깥으로 빠질 거예요. 바깥으로 빠질 때 요 오른손은 왼쪽에서 손목을 이제 기역자로 딱 꺾어주세요. 꺾고 요 손을 이제 들어주실 건데 그냥 드는 게 아니라 손을 요렇게 동그랗게 말듯이, 자, 손을 동그랗게 말면서 올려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왼손이 또 기역자 모양으로 나타나 줄 거예요. 자, 그럼 손이 어떻게 되냐면 오른손은 세워지고 왼손이 오른손목을 탁 쳐요. 해서 이제 오른손이 무지개를 그리듯이 쭉 날아갑니다. 네, 그때 손은 완전히 펴진 상태에서이고요. 자, 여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One, 가슴 쓸었죠? 자, 이제 오른손, 오른 무릎, out, in. 자, 오른발 바깥으로 빠지면서 오른손 기역에서 위로 올라옵니다. 올라오고 또 가사가 막 이렇게 나올 때 왼손이 나타나서 오른손을 치면서 무지개를 그리고 시선도 따라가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다리를 모으면서 오른손 그대로 번쩍 들고 hello future 나와요. 그때 손바닥이 지금 보이죠? 이제 손등 쪽으로 뒤집어주면서 한 번, 두 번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hello fu까지만 하고 처는 자리 이동이에요. 그래서 왼발만 한번 짚어주시고 몸을 아래로 낮춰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카운터 정리해볼게요. Seven, eight, 점프, one, two, and three, 왼손 four, five, six, hello future.
아무 걱정하지 마. 즐길 거야 Hello Future.
자, 이제 왼발을 짚고 나서 다음 동작은 crab step이 있는데요. 자, 여기 부분은 기초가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서 어 이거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추후에 우측 상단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기초 동작을 참고하시고 다시 이 동작을 연습해 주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예요. 해볼게요. 자, 왼발을 짚고 나서요. 이제 오른발이 앞꿈치가 대지면서 왼발 뒤꿈치를 축으로 왼발 앞꿈치가 이렇게 빠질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앞꿈치, 뒤꿈치가 번갈아 가면서 움직인다 생각해 주세요. 자, A 와서 오른발 짚습니다. One. 자, 그런 다음에 이제는 왼발 앞꿈치가 대이면서 아웃에서 in으로 만들어줘요. 자, 요거를 계속 반복을 할 거예요. 요게 하나입니다. 다시 한번 하면 오른발 대고 이때 왼발은 아웃으로 나가면서 one. 자, 이제 무릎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서로 반대로 and. 자, 요게 왼쪽 한번, 이제 오른쪽도 가볼게요. 자, 오른쪽은 two. 아웃에서 in으로 and. 요거 오른쪽 한번. 계속합니다, 이거를. 천천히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요렇게 네 번을 해주시면 돼요. 그때 상체는 아무것도 없어요. 허리를 이렇게 구부리지 말고 곧게 세우고 손은 약간 포켓, 주머니 살짝 잡는다는 느낌으로 이 상태에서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요렇게 연습을 해주시고요. 가능하시면은 이제 손까지 three, four에 간단합니다. 오른손부터 내 명치에 대고 왼손은 내 가슴, 그 다음 마지막 오른손은 내 머리에 대주시면 돼요. 자, 그러고 허이 허이 오른손을 바깥으로 두 번 보내주시면 돼요. 요거를 요 스텝과 같이 하셔야 됩니다. 연결해 볼게요. seven, eight, one and two and 손 갑니다. three, four, and 이렇게 맞춰서 가주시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왼쪽으로 발을 밀어내주면서 crab step을 유지한 채로 갈 건데 오른발을 대고 몸이 전체적으로 왼쪽으로 이동을 돼요. 앞꿈치 아웃. 그 다음 in을 하면서 모양 무릎 안으로 in. 그 다음 다시 오른발을 아웃으로 가면서 out, in. 해서 몸 전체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아주 작게, 네, 미세하게 옆으로 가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네, 그때 three, four, and 허이허이한 상태로 손이 유지되고요. 네, 크게 두 번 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 and 둘 and 이렇게 와주시고 hello future 할 때도 계속 이 crab step을 이제 또 반대로 또 먼저 왼쪽이 먼저 오면서 무릎을 바깥으로 왼발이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하나 and 둘 and. 네, 다시 여기서 손은 주먹을 쥐고 밑에서부터 위로 기지개를 켠다는 느낌으로 쭉 올려주세요. 그때 왼발이 움직이면서 hello future 여기까지입니다. 굉장히 헷갈리죠? 기초가 crab에서 계속 응용이 되는 모양이라서 이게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은 꼭 기초 연습을 해주시고 하시면 너무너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카운터로 정리해 볼게요. 칠, 팔 오른발부터 되면서 원 and 투 and 손같이 쓰리, 포 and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파이브, 식스 왼발이 떼면서 hello future.
Future 너를 만나 같이 더 빛나게.
다음 파트 가겠습니다. 자, 이제 콩콩 뛸 거예요. 오른발을 들면서 콩콩. 네, 이제 망치춤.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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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네, 요거 어, 작년에 굉장히 많이 했죠. 요거를 정면을 보면서 오른발을 두 번을 앞으로 차요. 하나, 둘. 네, 두 번을 차주시면 되고요. 손은 쌓기 놀이를 하듯이 오른손, 왼손, 오른손 요렇게 삼 단계를 쌓아주실 겁니다. 자, 그때 콩콩을 할 거예요. 오른손부터 콩, 콩. 그 다음 마지막 오른손이 쌓일 때는 양발을 넓게 벌려주시고요. 다음 오른손을 밑으로 내려줄 거예요. 그럼 무릎도 같이 in으로, 몸이 왼손 밑으로 숨는다는 느낌. 그 상태로 오른 무릎만 바깥으로 두 번 할 때 오른손도 바깥으로 두 번 같이 쓰리. 자, 그 다음에 다리를 점프하면서 서면서 오른손이 둥글게 오면서 저희 그 워 하던 동작 있죠? 요 워, 요거를 오른손만 칵 하고 팔꿈치 힘을 딱 잡고 쿵 잡아줄 거예요. 네, 하나 쿵 잡고 이제 free로 이제 하나 둘 예, 둘 둘 예 하면서 자리 체인지를 하면 후렴 안무가 끝이 납니다. 여기 파트 콩콩 파트도 카운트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칠, 팔, 일, and 다리 넓게 벌리면서 투 내려갑니다. And 무릎 바깥 쓰리, 다음 점프하면서 원, 포, and 그 다음 자리 이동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아름다운 시간만 쌓자.
지금까지 엔시티 드림의 Hello Future 포인트 안무 tutorial 영상이었습니다. 저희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